삶은 고기가 구운 고기보다 더 좋을까? 한번 봐야지.
난 수육이 좋더라.
그냥. <laughs> 음식 10, 체력 15, 물 10. 구운 고기는? 음식 10, 체력 5. 아, 삶은 게 좋네. 이게 삶아 먹어야 돼, 그래. 건강에도 삶은 게 좋다. 내 샷건 탄약 줄게.
탄약 지금 36발이거든?
좀 되네.
아니, 쓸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럼 나 라이플 탄약도 조금씩 만들어주라.
이것도 드리고. 애플 탄약?
어.
탄환 촉이 필요하고, 탄피가 필요하고, 화약이 필요하거든? 석탄이랑 질산염 분말이 들어가네? 석탄도 아까 좀 많이 캐왔는데?
우리 동굴 한번 캐볼래? 돌 나오고.
뭐라고?
동굴을 한번 캐볼래?
탄 좀 만들어 놓고.
내가 한번 혼자 둘러보고 있을게.
화약 만들려면 작업대가 더 필요하네. 아.
작업대?
없네, 복잡네.
지금 만들 수 있나?
화약
어. 우와! 우와! 야, 큰일 났다! 야, 잠시만.
깜짝이야, 왜?
곰 들어왔어, 곰!
왜?
곰이 들어왔어.
어디 있는데?
지금 내 보고 도망쳐왔거든, 그냥?
이 주변에 흔적이 없다는데?
<laughs> 나 봤는데. 나 분명히 봤는데.
어디서 봤었어? 입구 근처에서?
입구에서. 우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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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뒤로, 뒤로. 어. 우와, <laughs> 야, 씨. 끼었다.
꼈는데?
아, 다행이다.
아이고, 씨.
아, 씨. 아, 살았다. <laughs> 죽을 뻔했네, 씨. 아, 원래 예굴인가?
되겠어.
잡았다.
잠깐만, 가지마, 가지마.
으아!
빠져, 빠져, 빠져.
아, 씨.
됐다. 센데?
그러게 잘 안 죽네. 진짜 죽을 뻔했어요.
아, 이거 뭐 이것저것 많이 주네.
그래도 곰 잡아가지고 식량 걱정은 내일 안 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어우, 저 연기 나네, 저거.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네.
뭐야, 저 걸린 거 아니야?
어?
왜 공중에 떠있지, 표시가?
아, 그러네?
<laughs> 나무에 걸렸다.
아, 그러네.
<laughs> 저 나무 캐자.
그래, 그럼 떨어지겠지. 배추나무 보급 걸렸네.
<laughs>
오, 떨어진다.
오오오오 와, 씨.
오, 와.
<laughs> 바로 앞에 떨어졌다.
뭐 괜찮은 거 떴나?
뭐지 이게? 비커, 진통제
오, 비커 좋지. 비커 몇 개 있어?
한 개, 고철 방어구 번들?
아, 그거 괜찮다.
일단 저거 줄게. 비커.
비커? 이거, 작업대만,
아, 여는 거네? 우와!
뭐가? 왜?
방어구 세트 풀 세트이 나왔다, 야.
오, 그런 게 나온다고?
어.
어.
이러면 고철 풀 세트. 니도 몇 개 나눠줄게. 나눠 끼자. 어. 이번엔 좀 개안네. <laughs> 이왕 상점 가는 거 퀘스트 받을까?
어, 그러자.
어. 그 퀘스트 공유된다 하거든? 내가 그 좀 찾아볼게.
아, 진짜, 그래?
응. 사람 모양이야? 어, 바로 근처에 있다.
Can you help me with my problem? You the man.
퀘스트 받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배웠어.
아,
아, 바로 근처야. 아, 저 집이네? 우리 초반에 살았던 그 집.
아, 거기?
어. 가보자. 오, 오, 씨, 깜짝이야. 뒤에, 뒤에.
어, 뒤에. 하이프라이프 300원짜리 나왔다.
오, 깜짝이야. 어우, 씨. 뭐?
이건 일산 아니야?
Now we're cooking with gas.
화염병. 화염병 받으면 되겠다.
여기서 들어가도 되겠네.
어, 뭐야. 아, 위에서 나왔네. 뒤에, 뒤에. 어.
아, 여기도 있네.
함정이 많다니까, 이 게임 진짜. 어? 뭐지? 그래픽이 깨졌나?
이제 저 보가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잠시 나 물 좀 뜨고. 됐다. 가자. 아, 니 저번에 뭐 항공기 있는 것 같다 했다, 애가.
어, 맞아.
어, 그 자이로콥터 있대.
콥터.
어. <laughs>
자이로콥터 그래.
정 안 되면 뭐 초기화하면 되니까. 아우, 열심히네. 아, <laughs>
아, 맞다. 야, 곡괭이 내놔.
아, 맞다.
떨궈놨다. 함정 깔아놓는겨?
어.
근데 여기만 파도 되는 게 아니다, 얘가? 애들 옆으로 돌아가면은.
그러니까 좀 이동 통로를 좀 길게 만들려고 하는 거지, 일단은.
아, 오케이, 오케이.
곡괭이 성능 좋네.
마음에 드나?
삶의 질이 올라갔다.
<laughs>
아, 이제 모래 부분은 삽으로 잘 파지는 건가?
그렇겠지, 아무래도?
약간 좀 쓸데없는 데서 상식을 요구하더라고.
오, 맞네, 맞네. 잘 파져, 잘 파져. 겁나 잘 파져.
<laughs>
옆에 벽, 아, 뭐야. 2단문이야? 나 이거 봤어, 이거. 이거 그거잖아. 경마장.
아,
<laughs> 이렇게 하고 열리면 뛰가면 되는 거잖아.
근데 재미들었냐?
아, 경험치가 들어오니까 이거 가만히 있질 못하겠다.
밖에 가서 파이면 밖에 가서.
알았다. <laughs>
슬슬 가도 되지 않겠나?
맞네. 시간 언제 이렇게 됐냐? 잠시 먹을까 하고 좀 챙겨서.
어.
네 마실 것도 챙겨라.
음.
오,
아이고, 잘생겼네.
레벨업 했다.
어,
여기도 여러 번 오네.
음.
가자. 아이고.
시원하지?
<laughs> 아, 확실하네. 와우.
오, 레벨업 했다.
까마귀. 어? 오케이.
있어?
잡았다. 지하.
지하 내려가면 되나?
지하. 와우. 응? 뭐지? 더 있는데?
다 잡았나, 그러면?
아, 보급품 찾기네. 아, <laughs> 그 애들 다 죽인 게 아니라 보급품 찾아서 저 해야 돼.
그래? 아, 보급품을 찾아야 되는 거야?
니는 파밍하고 있어라. 내가 찾고 있을게.
응. 아, 특정 아이템을 찾으라는 거야?
뭐야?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찾았다.
아, 됐어?
화장실 안에 있었어.
음.
그 다음, 아니, 잠시만.
빨리 하면 되지. 맞아. 다 하고.
퀘스트에서 1tier 소탕을 그 나침반 눌러.
어. 잠깐만.
1tier 소탕 올린 다음에 나침반 눌러. 잠시, 나 물 좀 뜨고.
어, 뭐야. 도전 실패인데?
뭐가?
도전 실패 떴는데? 이거 아까 가지고 오기?
가지고 오기가?
어, 네.
뭐지? 보급품이 두 개인가? 한 개가 아닌가? 나만 챙겨서 그런 건가?
저기나 가자, 그냥.
웬만하면 소탕으로 받자 그러면. 그게 속 편하겠다.
응. 그니까.
게다가 무거워가지고 지금.
Whether we be here you go, friend.
아, 뭐.
Whatever.
핸들바 도면. 탄약?
Just say the word.
샷건 덕빌 개조.
뭘 준다고?
됐다. 나 했어.
아, 자전거 얻었어?
오케이.
We have great prices.
오케이. 아.
아, 니가 갔다 온나? 나 여기 있을게.
<laughs> 가자. 가자, 로키. 나는.
뒤에서 밀어줘.
<laughs> 응, 다 했다.
아, 이제 이거 개 신세계인데, 이거?
<laughs> 삶이 달라진다니까.
와, 이거 참. 진짜 나중에 진짜 다리 분해로 가야 되나? 철이 진짜 많이 필요하네.
어디 캐는 데가 있지 않을까? 그 철재가 1200개?
철제가 1200개가 필요해.
<laughs>
1200개가 필요한데 지금 거의 900개는 있거든?
뭔가 철이 나는 데가 없을까?
다리.
아니, <laughs> 그거 말고.
유행해서 안 되나?
아니, 그게 아니라 캐는 효율이 있다, 얘가. 뭔가 철광석 캐는 게 광석
아. 아까 나 지나면서 봤는데? 돌 때리니까 철제가 나오더라고.
그런 게 오히려 효율이 좋지 않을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그럼 내일 나는 물 떠올게, 일단. 야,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 너무 좋다, 진짜.
<laughs>
<laughs> 야, 자전거는 진짜. 내가 보급 들고 올까, 그냥?
그래서 그래.
그냥 쓱 챙기고 오지 뭐, 바로.
도망가겠는데? 찾았다. 철제.
아, 찾았다고?
철 많이 주네.
효율 좋나?
한 번 치는데 6개씩 주네.
그래, 한 개씩 나온 게 이상했단 말이야. 니 뭐 1200개 필요하다며. <laughs> 장비가 나왔으면 좋겠다. 사료용 캔 떴다. 그거하고 렌치도 떴어. 렌치 그거 뭐, 그래?
렌치 좋다, 야. 렌치 필요해. 자, 그 작업대 핵심 부품이라 가지고.
그리고 이걸로 차 뜯으면은 저거 나온다는데? 단조철?
뭐? 아, 렌치가 유용하네.
지나가다 보이면 몇 개 한번 뜯어볼게, 한번. 아, 그래요?
오! 오, 꽤나 다양하게 나온대?
뭐뭐 나오는데?
헤드라이트, 용수철, 철관, 중합체 조각, 기계 부품 막.
야, 기계 부품도 필요한데, 안 그래도.
내가 가면서 차 보이면 뜯어갈게.
렌치가 되게 좋은 놈이었네.
그러게. 우리한테 필요한 거였다. 렌치 하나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오. 내 혼자 저기 파밍 근처에 한번 갔다 올게.
그렇지. 어.
작업대 보이면 한번 해볼게요. 이거 렌치로. 나 지금 혼자서 그때 고민대 왔거든?
아, 그래? 죽으면 안 된다.
딱 됐네. 나는 파밍하고 레벨업하고 <laughs> 경험치 담당하고 닌 노동.
노예다, 노예.
노동자 하자. 노예하면 내가 이상한 사람 같잖아. 나쁜 사람 같잖아.
이상한 사람이잖아.
야, 그렇게 따지면 내가 3D지. 지금 목숨 걸고 나와가지고 이거 이 짓을 하고 있는데.
아, 그럼 바꿀까?
아니, 솔직히 파밍이 재밌단 말이야. 아, 여기 맞네요. 아, 저게 그냥 곰이 아니구나. 좀비 곰이구나.
아.
우와. 우와, 잠시만. 씨, 한 마리 나왔어, 씨. 우와, 잠시만, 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빨리 타, 가자. 씨. 한 명 그 우리 열려 있었다, 씨. 두 마리 있었는데,
아, 진짜? 아, 두 마리가 있었어?
아, 자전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씨. 차는 이제 다 해체한 것 같아요. 오, 깜짝이야. 아, 놀래라, 이 자식아, 씨.
내가 더 놀랬다, 임마.
아, 진짜. 갑자기 새가 뒤에서. 가자. 자전거 문 앞에 대놔도 되겠지, 그냥?
혹시 모르니까 나 그냥 회수할래.
아따. <laughs> 일단 놔둘란다. 한번 보자, 어떻게 되는지. 아니야, 나 들고 올래. <laughs> 아, 자전거는 안 돼. 저거 없으면 큰일 난다.
샷건 메시아. 이거 되는지 한번 봐봐. 개조. 근접 무기.
슬라브?
기술 중독자.
이게 보통 또 샷건 도면, 샷건 탄환.
됐다. 이 정도면. 키트 하나 떼놓고.
내 망치 봐봐.
오! <laughs> 이제 불망치가. 그거 개조되구나. 긴자루 개조라서 그렇구나. 아.
어. 불망치 에이스라고 불러줘.
<laughs>
작업대 만들 수 있다.
해봐.
작업대 만들어졌다.
보자.
여기 설치할게. 딱 두 칸이짜리다.
이렇게 생겼구만. 금고 해치, 시멘트 믹서, 랜턴. 그럼 이제 총기, 아, 뭐가 되는 거야?
탄! 7탄.
아, 화학 작업기도 요 안에 있는 거야?
화학이랑 탄피랑 탄 한 총만 있으면 되거든? 어쨌든 7탄 많이 만들어줄게.
오케이. 자동차 해체 더 안 해도 돼?
해체하면 좋지. 좀 많이 필요하다.
알았다.
철제도 많이 필요해. 이제 슬슬 블러드문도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아휴, <laughs> 머리 쓰기 싫은데. <laughs> 아,
화염병을 만들어 볼까?
나 화염병 조금 있어. 화염병 쓰면은 나무 판자 그것도 다 타버릴라나?
한번 실험을 해볼까?
해보자. 내 좀 있다. 저 안에 넣을 수 있겠나? 이걸 좀 치워줘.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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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데미지가 달았나? 95. 거의 안 단다고 봐야 되네.
응, 후회 안 나네 뭐.
화염병 한번 던져봐봐.
화염병?
붙은 건가? 62. 우와, 야, 내가 불 웃었다, 야. 진짜. 어떡하지? 10초? 괜찮나? 나 이거 살 수 있나? 아따, 화염병. 우와, 뭐야, 이거 어떻게 올라왔어, 이거. 야, 짜, 짜. 아따, 많다. 아우, 좋네. <laughs> 폭탄 겁나 던지네. 여기가 그거야. 슈퍼콘. 저.
아,
여기 가자. 여기 털자. 마을 커가지고 운 좋으면은 약품 있을 수도 있어.